네, 반갑습니다. 이번에 설명드릴 공구의 이름은 사실은 이 나오라. 네, box end wrench. 이게 box end wrench잖아요. 그런데 여기 이제 만약에 이제 이것을 box end로 사용했는데 이렇게 생긴 것이 있으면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box end ratchet이라고 부릅니다. Ratchet을 이 box end에다가 넣어서 네, 한쪽으로 헛돌고 한쪽으로는 돌아가게 이렇게 만든 것이 box end ratchet. 그런데 주의할 점은 이제 좌우로 이렇게 풀리고 조이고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 스위치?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이 부분, 요 box end ratchet을 사용하는 요 부분은 어떻게 해요? 큰 힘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빠르게 볼트와 너트를 풀 수 있는 거고요. 이것은 네, 큰 힘으로 볼트와 너트를 풀 수 있는 거예요. 사실 이게 box end ratchet이 아니라 이 비트를 꼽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공구인데 이렇게 생긴 box end ratchet도 있기 때문에 그냥 제가 box end ratchet이라고 설명을 드렸고요. 사실 이 공구는 이 비트를 꼽기 위해서 비트, 그러니까 box end wrench도 사용하고 여기는 이제 비트를 꽂아서 드라이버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그런 공구인데, 네, 이렇게 생긴 box end ratchet도 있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 비트를 꺼내온 이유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공구의 이름은 이 비트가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box end로 사용했을 때는 box end ratchet이다 라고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되셨죠? 감사합니다.